영원히목마리지 않아요. 아 예! 아멘. 예! 그때 예수가 성문가 여인이 예수에게 나는 물을 긷는 릇도 있고 두레갔고 있고 자신도 베다도 그렇고 제가 물을 줄수 있고 이 물은 안기고. 상 야곱이 이 사람 누구야? 저, 거라고. 우리 this 조상 야곱이가 우리에게 물을 얻물인데 때문에 이 물을 너희에게 줄수 있는데 당신 물을 기를 금도 없는데 어떻게 물을 주느냐 그래서니 주님이 말한 말이 너가 주는 이야곱의 물을 먹으면 다시 못마르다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을 영원히 못마르다니 믿습니까 water, 그래서 야곱의 하나님이 성령의 여자입니다 이것이 운명의 꿈에서부터 그 다음에 어디로 넘어가냐? 하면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8장, 7장, 3 7절로 가면요 나를 믿는 자는 그배속에서 생수의 무엇이 강 그래서 우물이 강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 이다 나를 믿는 자를 받을 성령을 가르쳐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야곰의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라고 니다 사람에게 어떻게 강타하느냐 야곱의 모든 상원, 세 가지의 삶으로 다 승리게 되고 야곱은 태어나서 James James 죽을 James 때까지 3대 장소에서 살았어요. 첫 번째가 뭐냐 하 구엘세바입니다. 구엘세바. 구엘세바에서는 유신이 태어난대요. 더 봐서 엄마, 아버지 밑에서 보호하 신앙생활을 한세상 삶으 그런데 하루는 엄마가 야구봐 야곱봐큰일다어 so, <laughs> 지금 너희 아버지는 흔들림을 했어 right 이제 한나라 가해그데 이거 아담을 보태지만 축복권 노아로부터 내려온 축복권 Noah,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온축복권 이게 지금 너의 아버지 이삭에게 와 있는데 이것을 지금 러주고 가는데 그런데 이것을 보니까 너희 형이 예수한테 주려고 하는데 예수는 but 불량, 불량품이야 그래서 너는 내가 복에서 밥할 때 Because so, you have helped me in the kitchen and making fire. Is, so, afterwards, creation this lesson the Adam, Noah and Abraham, and your father Isaac. You must receive this lesson. But, Mom, I'm different from my brother, and I have no fur, I have like no hair. 갔다가 아버지가 눈이 멀어두고 내가 만져본다 하면 내가 만졌던 축복 내게 저주를 받으면 어떻게 내가 염삿을잘 안하고 하나하고 염삿말하고잘가 이래가지고 엄마의 도움으로 염소털로 위장을 해서 yes. 양털로 yes. 위장해서 엄마가 서툰 변비를 가지고 들어갔어 through. 그의 왼쪽아버의 음성을 가슴 안으로 어버려 그는 누구냐? h a e o 아버지의 장남에서입니다. <laughs> I am your son. 그래. 그 목소리가 좀 이상하다. 아버지가 축복은 바로부터 받은 축복. 너아브라함 oh, 이제 아버지가 이제 돌아와신 적에서 물러준다는 그렇지. Shall t h e 그래서 별명이 엄마 가서 부탁하는 거 먹고 나서. 내가 알았다 내가. 아, 우리 도 은서가 야곱인데. Your v o i c 이 야곱아. 에이. 에이. 아찬 저 알았어. 해서. 예. 하늘의 신명는 거. 땅에 기름지고. 요것이 창세기 1장 28절에 나와 있는 새지나 원산하다 땅에 충만하라 땅을 복자하라 이것이 간결하게 됐습니다. 하늘들 증명하고. 내용은 똑같아. 표현만 다른 거야. 그래서 야곱에게 그 축복이 위임됐다 이 말이야. 오늘 여러분에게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넘어가라이 말이야. i